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어 문법 연습입니다. Korean Grammar Practice, 형용사와 동사 고. 형용사와 동사 고는 and예요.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고예요. 먹다, 먹고, 보다, 보고, 먹고, 봐요. 보고, 먹어요. 형용사, 동사, 고 연습입니다. 먹다, 마시다, 먹고, 마시다, 먹고, 마셔요. 공부하다, 요리하다, 공부하고 요리하다, 공부하고 요리해요. 운동하다, 청소하다, 운동하고 청소하다, 운동하고 청소해요. 씻다, 자다, 씻고 자다, 씻고 자요. 만나다, 노래하다, 만나고 노래하다, 만나고 노래해요. 듣다, 춤추다, 듣고 춤추다, 듣고 춤춰요. 보다, 말하다, 보고 말하다, 보고 말해요. 쓰다, 읽다, 쓰고 읽다, 쓰고 읽어요. 오다, 가다, 오고 가다, 오고 가요. 오늘 형용사, 동사, 고 문법을 연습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뭐 해요? 저는 오늘 운동하고 요리해요. 요리하고 드라마를 봐요. 드라마를 보고 청소해요. 여러분, 오늘 고 문법 많이 연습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